지금 시국이 참 안 좋죠. 나라 시국도 안 좋고 정치판도 그렇고 정치 얘기를 하고자 하는 건 아닌데 이제 환경 자체가 좋지가 않잖아요. 점점 이제 일자리도 갈 자리가 점점 없어지고 새로운 건 자꾸 만들어지는데 대처하기도 힘들고 변화에 따라가기 참 힘들 거예요. 그래도 사람은 맞춰서 사니까 맞춰게 살게 되더라고요. 다만 뭐만 잃지 않으면 살아날 의지만 있으면 맞춰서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 의지를 잃지 마세요. 우리가 맥을 녹는 사람, 맥을 녹는다, 맥을 녹는 순간 사람이 아무것도 못해요. 뭐라도 하면 되는 거예요. 걸어도 좋고 일상 루틴을 돌려도 좋고 뭐든지 생산적인 활동을 해보시면 살 길이 분명히 열립니다. 이 말 한마디로 희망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작은 거 바꿔야 돼요. 큰 거 생각하지 말고 작은 거 바꾸세요. 분명히 좋아질 거예요. 화이팅 하십시오. 저는 유명해지거나 그러고 싶진 않아요. 지금 이 유튜브도 어쨌든 여러분들이 오셔야 할 루트를 열어놔야 되기 때문에 하는 것 뿐이지 연예인처럼 하고 싶은 생각은 없어요. 다만 그냥 이제 아, 그래도 저 사람 열심히 하더라, 아, 저 사람 그래도 양심껏 하더라, 이런 소리 듣는 무당이 되고 싶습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laughs> 고생하셨습니다.